최근 들어서 기준이 달라지고 있는 kpop 아이돌들. 요즘 kpop 아이돌판에서 달라지고 있는 기준이 있다는데, 과거에는 세대마다 항상 귀엽다면서 수요가 있던 키 작은 아이돌. 그런데 4세대 아이브가 데뷔를 하고 난 이후에는 약간 분위기가 점점 이상해지고 있다고 하는데, 최근에는 160cm 이하 여자 아이돌을 찾기 어렵다고 한다. 실제로 2025년 데뷔한 하츠투하츠는 평균 키가 166cm 정도, 2024년 데뷔한 베이비몬스터 평균 키는 169cm, 아일릿 평균 키는 163cm 정도로 평균 키가 다소 높아진 경향이 있다고 한다. 그리고 예전에는 메인 보컬이니 뭐니 하면서 역할이 있었는데 베이비몬스터 아현 프로필에 적힌 포지션만 봐도 센터 겸 보컬 겸 래퍼 겸 댄서라고 적혀있는 게 확인 가능할 정도로 모든 역할을 적어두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나중에 논란이 되었을 때 메인 래퍼인데 랩을 못한다거나 센터인데 다른 멤버에 비해서 존재감이 없게 된다면 이래저래 팀이 분열이 되는 요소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요즘은 포지션을 정하지 않는 그룹들이 늘어나는 추세다. 또한 아이돌 신곡은 점차 갈수록 한국어가 줄어들고 있는데, 최근에 발매한 엔믹스 블루 발렌타인 가사를 살펴보면 한국어보다는 영어가 훨씬 많은 것이 확인 가능하다.